안녕하세요. 안전제일 포트폴리오 백팔십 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투자 만담, 오늘은 자녀에게 추천해도 좋은 안전제일 포트폴리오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주제 제목을 추천해도 좋은이라고 조금 부드럽게 표현했지만 사실 해야 되는 이란 말이 맞죠. 사랑스러운 우리 자녀들 사회에 나가서 적어도 투자에, 투자나 재테크에서만큼은 고생 없이 평탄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는 일찍부터 강하게 교육을 시켜서 사회에 내보내야 됩니다. 투자로 뭐 부자 안 돼도 됩니다. 이 허망한 실패만 피해도 아주 잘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자녀들이 이, 이 자녀들의 최초이자 최고의 선생님인 부모님들이 먼저 투자에 대한 깨우침이 있어야겠죠. 선무당이 사람 잡습니다. 예, 우리 애들 잡으면 안 되겠죠. 뭐 어디서 들은 말로 우량주의 장기 투자라는 교육 많이들 시키던데 이게 맞습니까? 아니죠. 이거 큰일 납니다. 투자 대상으로서의 우량주, 어? 뭐 우량 자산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애초부터. 차라리 주식하지 말라는 분들이 투자에 대해 더 잘하시는 분들이죠. 근데 무조건 하지 말라는 교육 방법은 좀 부족한 감이 있습니다. 왜냐, 우리 자녀 세대가 아주 싫어하는 이 꼰대성 교육이죠. 잔소리로밖에 들리지 않을 수가 있어서 이 교육 효과가 떨어집니다. 사람 심리가 하지 말라고 하면은 더 해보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친구나 이 에스엔에스로 투자 성공담을 접하게 되면 휩쓸려가기 마련이죠. 뭐 이십사 시간 감시할 수도 없고, 어, 또 몰래 하다가 큰 사고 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추세를 인정하고, 어, 우리 부모님들이 조기 교육을 실천하고자 하는 분들도 적지 않게 보입니다. 삼성전자가 승승장구할 때 어떤 부모님은 투자교육 방법으로 삼성전자에 투자하면 된다면서 애들 주식 계좌 만들어서, 어? 삼성전자 사주고 이러던데 투자교육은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조기교육은. 삼전도 이 수시로 반토막이 납니다. 예, 보셔서 아시죠? 요즘 삼성전자로 교육시키는 분 없죠? 예, 또 미국 시장이 질주하니까, 어, 무조건 미국 주식에 장기 투자하라고, 어, 교육을 시키고, 얼마 전까지는 또 달러가 폭등하니 달러가 좋다고 교육시키고, 요즘은 또 뭡니까? 금이 난립니다. 예? 뭐 삼성전자, 미국 주식, 어? 금, 부동산 하지 마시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우리 자녀들에게도 투자의 본질을 이해시키고 그에 따른 실천을 교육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자, 투자의 본질이 뭡니까? 앞서 다 나왔죠? 어? 제가 이천십일 년 말 금이 삼 년의 급등을 마치고 정점을 찍었습니다. 십일월경 정도 되죠. 우리 아이 돌잔치라서 돌반지 들고 차트 확인한 거 어, 기억이 아주 생생합니다. 그리고는 어떻습니까? 내리 사 년 동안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어서 중국 주식 어? 짧게 폭등 후 폭락, 어? 그리고 부동산 또 폭등했죠. 이어서 바톤 받아서. 그러면 또 어땠습니까? 여지없이 지금까지 폭락. 어? 그리고 이어서 어? 아, 그 사이에 국내 주식도 폭등했다, 폭락. 어, 그 다음 미국 주식 어? 또다시 지금 이제 뭡니까? 다시 금으로 왔습니다. 예, 금이 난리죠. 예, 이게 불과 십수년 만에 벌어진 일들입니다. 어디 하나 믿을 자산이 있나요? 역사는 반복된다는 멋진 명언도 있죠. 여러분, 자녀 조기 투자교육은 좋은 투자 대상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어? 투자의 본질, 즉 알 수 없다는 것부터 집중적으로 설득시켜야 하는 겁니다. 어? 저는 잊을만 하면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주의하실 것이 길게 이야기하면 싫어하죠. 예, 아주 간단 명료하게 말하고, 그리고 일정 어, 주기를 해서 주기적으로 이야기를 해줘야 한다는 겁니다. 어? 그럼 지겨워하지도 않고 어느 순간 마음 한구석에 자신을 지키는 이 신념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참고로 제가 쓰는 문장은 예, 이런 말을 합니다. 세상 만물의 가격은 저장단이 계속 반복되고 어? 그 시작할 것은 누구도 알 수 없다. 예, 이렇게 주입을 시키죠. 예. 오늘 자녀 조기 투자 교육에 대해 이야기해 봤는데 여기까지 하고 만담 핵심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담 핵심 요약. 투자 조기 교육은 투자의 대상이나 방법을 가르칠 것이 아니라 어, 투자의 본질을 각인시키는 것이 그 첫걸음이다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운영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안전제일 원, 국내 etf 성과 비교, 투자기간 전체, 여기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예, 연초 대비 비교 자산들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좀 회복하고 있죠. 예. 부동산이 또 이어서 좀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비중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전제일 원, 코덱스 이백 지난주 한거 대비 일 퍼센트 늘려서 팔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반올림해서 팔 퍼센트로 표시하는 겁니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코덱스 레버리지 어, 증감 없이 사 퍼센트 비중 그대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코스닥 백오십 일 퍼센트 늘려서 칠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코스닥 레버리지 일 퍼센트 늘려서 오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리츠 부동산 이 퍼센트 늘려서 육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고요. 삼십 년 국고채 삼십 년 일 퍼센트 줄여서 십일 퍼센트 비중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일 퍼센트 줄여서 다른 거 산 거죠. 예. 씨디금리 액티브 이 퍼센트 줄여서 육십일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고, 여기서 줄여서 다른 거 사는 겁니다. 해외 etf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제일 이 해외 etf 성과 비교. 예, 투자 기간 전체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연초 대비는 일 점 일 퍼센트. 어, 이건 순수 달러 수익률입니다. 예, 환헤지 되지 않은 순수 달러 수익률이고, 지금 현재 달러 수익률로는 일 점 일 퍼센트 기록하고 있지만은 환율이 좀 떨어졌죠. 원달러 환율. 음? 아마 원달러 수익, 어, 원화 수익률로는 지금 마이너스일 겁니다. 예. 비교 자산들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비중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티엑스, 비트코인 삼 배수, 비트코인 이 배수, 예. 주한증감 없이 삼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케이더블유이비 차이나, 예. 일 퍼센트 늘려서 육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qld 나스닥 이 배수입니다. 증감 없이 삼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고요. sgov 미국 단기채죠. 일 퍼센트 줄여서 칠십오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미국 장기채 일 퍼센트 늘려서 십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삼 배수 증감 없이 삼 퍼센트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백팔십 주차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 화요일 날 또 찾아뵙겠습니다.